네, 정보 시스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제안서를 보통 작성하시면 포맷이 크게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세로 포맷으로 쓰는 게 있고요. 또는 이제 이런 식으로 가로 포맷으로 이제 쓰는 게 있죠. 네, 이건 제가 최근에 썼다 떨어진 제안서. 그런데 이제 뭘 말씀드릴 거냐면, 이제 보통은 요새는 이제 이게 가로 형태로 이제 제안서를 많이 쓰게 됩니다. 쓰게 되는데, 간혹 가다가 이렇게 세로를 요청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 만약에 이 가로로 쓴 장표들을 이렇게 세로로 가져올 때 보통 이게 두 페이지를 이제 한 페이지에 이제 가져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방법이 이제 뭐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죠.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이런 전체를 이렇게 이미지 그림으로 저장해서요. 그림으로 저장해서 네, 바쁠 땐 대부분 이렇게 하죠. 가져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를 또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저장해서 이런 식으로 할 때 바쁠 때는 이런 식으로도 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할 수도 있는데, 이거는 문제는 만약에 뭐가 좀 작성하다 변경이 필요하면 또 원본에 가서 수정을 해야죠. 원본에서 수정을 하고 다시 그림으로 저장해서 여기에 또 삽입을 해야 돼요. 이게 이미지 형태이기 때문에 편집이 안 되죠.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 좀 불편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이미지 편집을 하기 위해서 여기 갖다 붙여놓고 여기에 또 맞게끔 이런 식으로 가져와서 여기서 뭐 이걸 줄이고 하면은 이건 진짜 뭐 날 새겠죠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런 게 이제 필요할 경우에는 이 가로 포맷 자체에 보시면 네, 디자인 메뉴에 가면요, 여기에 슬라이드 크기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지금 현재 가로로 되어 있는 포맷을 세로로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. 네, 세로로 체크를 둘 다 해주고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얘가 이제 최대화 맞춤이 있습니다. 즉 최대한은 A 그 4 형태에 크게 맞추기 때문에 아까처럼 똑같은 형태가 나오죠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최하제일 하지 마시고 이 맞춤 확인을 체크를 해주세요. 네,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얘가 이 A4 세로 형태에 맞게끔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줄여줍니다, 사이즈를. 이걸 갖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넣으셔서 네, 이렇게 붙여 넣게 되시면 네, 약간 편집할 필요도 없고, 이 상태에서 이제 수정이 필요하시면 얘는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다 이렇게 수정이 가능하게 됩니다. 예, 오늘은 그 제안서 쓰실 때 가로로 된 포맷을 세로로 옮길 때 두 페이지씩 이건 편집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